박구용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구용입니다.
철학으로 정치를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그리고 철학 에세이를 다시 써보려고 했는데 <laughs> 몇 달 됐어요.
철학 에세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예.
예, 철학 에세이 서문 반쯤 쓴 것 같아요. 서문.
그렇죠.
예, 서문 이때가 한 줄도 못 쓰다가 올해 들어서 서문 반쯤, 서문만 반 페이지 썼는데, 자, 그러면 오늘은 그럼 서문을 이어갑니까?
<laughs> 예. 맞아요.
아니면 또 딴 생각이 났어요?
바빠요, 내가 요즘에. <laughs> 두 가지 때문에 바쁜데, 예, 첫 번째는 우리 사회가 이제 일상으로 어쨌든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예.
일상으로 복귀하는데 그게 이제 회복 탄력성, resilience가 필요하거든요.
Resilience.
그래서 이제 하나 활동을 합니다. 뭐냐면 문학에 대해서, 예술에 대해서.
아, 요새 그 뭡니까?
예.
책을 가지고 철학 강의하는 거 전국 강연 하시더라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전국 투어를 하니까 먼저 광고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지금 신청 좀 들어왔어요?
예? 엄청나대요.
거짓말 하지 말고.
아, 진짜 서울은 이미 다.
서로 냈고.
서울은 이미 다 됐고,
저 박구용 교수님이 문학을 가지고 철학을 얘기하는 지금 인문 강좌를 전국을 돌면서 한다고 합니다.
예.
자, 신청해 주시고.
대구도 가는데, 대구 경북이죠.
예.
경북에서 하는데, 그 너무 엄청난 큰 강의실인가 봐요. 한 500석. 근데 뭐 거의 차고 있다.
안 되지, 그러면.
<laughs> 이건 이제 그 무슨 말이냐면, 니체가 한 유명한 말인데, 예술만이 우리를 위로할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은 resilience, 즉 회복 탄력성을 위해서 문학에 대해서 문학 작품을 가지고 철학하는, 위로하는 그런 시간을 전국적으로 하려고 하고요.
그건 사실이야. 자, 알았고.
사실은 이제
광고는 내고 치워라.
그것보다 저한테 지금 최근에 큰 고민은 우리가 계속 얘기했지만 이 국제질서의 변동에 대해서 철학자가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제질서가 지금 근본적으로 요동치고 있어요, 진짜로.
예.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구조하고 힘의 관계가 안 맞으면 이런 충돌이 항상 일어난다.
그렇지.
지금 그런 위기 상황이다.
미국이 트럼프가 세계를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미국의 힘이 예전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으니까 그 불균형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온갖 혼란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내가 최근에 이해하지 못한 두 가지 현상을 지난주에 이해하게 됐어요.
어떤 건데요?
하나는 뭐냐면 왜 트럼프는 시진핑이나 푸틴보다 유럽의 지도자들을 더 막대하는가.
막대하고 있지, 진짜.
예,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한 번도.
미국 그 트럼프는 유럽은 망한다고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왜 대하는가?
그거 저주에 가까운 말을 하고 있죠.
왜 대하는가? 두 번째는 뭐냐면은 왜 그러면서도 저렇게 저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말도 안 되는 행위를 하면서도 저 미친 거 아니야?
예.
이 정도 행위를 하면서도 도덕성을 이야기하는가? 그러면 왜 저들은 저렇게 진지하게 자기를 도덕성을 얘기하는가? 저거 전략인가? 장난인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럴 때는 상대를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다른 데로 다 이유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걸 파헤쳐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그 문제에 관해서 연구를 이해가 안 되니까.
우선 왜 유럽을 그렇게 무시하나?
사실은 확신을 갖게 됐어요.
예.
지난주에 제가 관련된 그 가장 큰 확신을 갖게 된 것은 러시아가 최근 몇 년 동안 발표한 국제 관련 정책들, 입장들을 철학적 입장을 바뀌거든요. 그럼 관련된 문서들이 지금은 찾아보기가 쉬워요. 그걸 찾아보고 분석도 해보니까 아, 깜짝 놀랐어요. 푸틴은 주적을 누구로 삼고 있는가? 러시아의 주적을 누구로 삼고 있는가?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푸틴은 자신들의 주적을 미국으로 생각할 것 같잖아요.
그럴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적을 누구로 보고 있냐? 유럽을 보고 있어요.
전통적으로는 그렇죠. 같은 땅에 있으니까.
예, 유럽을 보고 있고, 아니, 공식 외교적인 정확한 자기들의 표현이 돼 있어. 왜 그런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거가.
나토가 그 러시아를 상대로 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그럼 미국이 나토를 움직이는데 미국을 주적으로 삼아야죠.
네.
그럼 논리가 안 맞잖아요.
근데 그런데 왜 그런데?
그럼 거기서 왜 그런가를 이해해요. 이유는 뭐냐?
예.
지금 이탈리아 총리가 우리나라 방문한 것도 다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이게 연관이 돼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러시아가 보기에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유럽이라고 보는데 유럽은 왜 그러냐?
예.
주권을 가지지 않은 나라라고 보는 거예요.
주권을 가지지 않았다?
주권이 심각하게 왜곡된 나라들이다.
군사적으로?
실질적으로. 왜 주권이 없다 보니까 다시 말하면 유럽은 스스로의 자기 주권을 가지고 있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아니다는 거예요.
러시아가 보기엔 어떤 의미, 미국에 종속됐다?
러시아가 보기에. 그렇죠. 미국에 종속되어 있는 나라들이야. 그런데 마치 자기들이 주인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러면서 러시아가 보기에 유럽 전체가 나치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 러시아는. <laughs> 러시아가 보기에는.
예, 예. 그 이유가 다 있어요.
러시아는, 우리는 그 러시아가 구소련인 러시아가 나치를 말하면 굉장히 이상한데 러시아는 나치를 무찔렀다고 해요.
그렇죠. 지금 러시아의 모든 것은 유럽을 탈나치화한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러니까 러시아의 명분은 자기들이 나치를 무찔렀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맞는 말이에요. 2차 대전 때 그 베를린에 들어가서 베를린에서 히틀러를 잡은 건 러시아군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자랑스러운 역사가 나치를 무찔렀다는 거거든.
지금 우크라이나만 나치화됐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전 유럽이 나치화돼 있다.
그 우크라이나 쳐들어갈 때도 나치를 명분으로 삼았어요.
그렇죠. 탈나치화 전쟁이에요. 지금 하는데,
근데 잠깐만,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들어갈 때 나치를 무찔러야 된다는 명분을 삼았는데 이게 전혀 터무니없는 얘기는 아닌 것이 우크라이나의 극우들이
예. 그렇습니다.
친나치즘을 표방했어요, 실제.
예, 그렇죠.
그러면서 친러시아 그 주민들을 공격을 했죠.
예.
공격을 해서 학살해서 이것은 그 유엔 보고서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명분으로 쳐들어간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치를 거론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푸틴이 뭐라고 하냐면 미국과는 딜도 할 수 있고 거래도 할 수 있고 싸울 수도 있다. 대등하게. 하지만 유럽은 대등한 존재가 아니에요. 내가 눌러서 제압해야 되고 정화시켜야 될 존재인 거예요.
저들은 언제 나치가 다시 발호할지 모른다.
네.
그런 식의 명분이네.
주권국가가 아니라고 한다니까요.
오케이.
그러면서 그러면 이들이 말하는 주권이라는 게 뭐냐? 칼 슈미트가 한 말을 다 똑같이 동의하고 있어요. 주권자란 뭐냐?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예요. 내가 지난번 첫 번째 와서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내부에서 생각하는 내부를 결정자가 아니고 바깥에서 예외, 이게 비상시국이야, 일상이야, 비상이야를 결정하는 자예요. 그것은 지금 유럽 전체는 미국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이게 이제 러시아의 명분이에요.
예. 그렇죠. 그런데 똑같은 관점을 트럼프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가 똑같은 관점을 어떻게 갖고 있냐?
일리 있어, 일리 있어.
지금까지 유럽 국가들은 유럽만 동맹에 대한 트럼프 이해가 뭐냐? 동맹은 이런 거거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대등한 상호 협력 관계라고 생각하잖아요. 트럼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동맹의 이유로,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국제 질서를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미국의 피를 빨아먹는 존재야.
트럼프는 그렇게 생각하죠.
너희들은 거머리들이야.
그렇게 생각해요.
차라리 러시아나 중국은 우리하고 경쟁하는 국가지.
거머리는 아니지.
너희들은 우리한테 우리 거머리가 아니야. 너희들은 우리 거머리야. 러시아는 우리 거머리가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 뭐냐면은 이제까지 미국은 타국의 주권을 침해할 때 그 나라의 인권 침해를 근거로, 즉 인권을 도덕성의 뿌리로 삼았어요.
다른 대통령은 다 그랬죠.
그러니까 인권이 도덕성의 뿌리라고 본 거예요.
인권 또는 민주.
그렇죠.
예.
그런데 바꾼 거예요. 주권이 도덕성의 뿌리라는 거예요.
아, 너희는 주권도 없잖아.
예.
주권도 없는 나라가 뭔 소리야.
그렇죠. 뭔 소리야 이런 겁니다. 너희들은 부도덕하다고 보는 거예요.
평상시에 미국의 빌부터 먹었잖아. 그건 부도덕한 거야, 니네.
지금까지 이런 관점으로 트럼프가 했던 모든 이야기를 하면 다 숨이 일관합니다.
아니, 굉장히 동물적이다.
예.
<laughs>
굉장히 숨이 일관해요. 그러니까 동맹국들한테 뭐라고 하냐? 너희들 돈 안 쓰잖아. 나토에 돈 누가 다 냈어? 너희들은 거머리야. 너희들이 무슨 주권국가야. 그러면서 너희들은 나한테 지금까지 계속 미국을 상대로 도덕적 우위에 있는 것처럼 말해. 너희들이 말하는 도덕은 도덕이 아니야. 진정한 도덕은 뭐야? 힘 있는 자, 힘으로 결정하는 자야. 다시 말하면 주권이야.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자야. 그게 나야. 나의 도덕성이 모든 걸 결정해. 말이 다 맞잖아요.
ES, ES. 맞는 말이다.
예.
그러니까 그 예전에 동물의 세계라고 KBS에서 하던 동물의 왕국이다, 왕국.
그렇죠.
왕국이라고 하던 그 불어에 그 동물들을 지배하는 규칙이 그거거든요.
네.
그거 딱 그 세계로 그 세계로 돌아간 거야.
딱 그 세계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나 트럼프를 지지하는 세력들은 사명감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주권이 도덕성의 원천인 거고 그 주권의 뿌리는 뭐냐? 예외 상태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건 뭐죠? 한마디 말하면 힘이에요.
힘. 힘이 곧 도덕이고.
그렇죠.
힘이 질서고 누구한테 미안하거나 양해를 구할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없다.
오히려 지금까지 나를 미국을 도덕적으로 강제했던 모든 유럽 국가나 동맹을 핑계대는 나라, 일본, 너 뭐 하는 거냐?
근데 전 세계를 상대로 그렇게 하는데 유럽은 자기가 온 나라고 그리고 미국 사람도 유럽에 대해서 가지는 심리적인 열등의식이 있거든요.
돈 대. 예. 예. 그렇죠. 열등의식 있죠.
그거를 뭉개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예. 아니야.
아니야.
유럽은 이제 우리 밑이야.
유럽은 미칠 뿐만 아니라 부도덕한 나라들이야.
부도덕한 나라야.
그래서 차라리 시진핑하고 중국 시주석하고는 우리가 대등하게 싸울 수는 있지만 너희들은 나하고 싸울 사람이 아니고 나의 명령을 받아야 될 존재들이야.
트럼프가 기업가로서 자기한테 빌붙는 이 하청업체들을 마구 다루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너희들은 하청업체야.
그래서 트럼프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뭐냐면 낼 돈 내고 다이다이 뜨는 사람들 제일 좋아해요.
유럽을 그렇게 말하는 거지. <laughs> 맞아요.
그게 이재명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가로서 자기가 존중했던 파트너.
그렇죠.
그런 것처럼 지금 상대 국가 정상을 보는 거예요.
그렇죠. 낼 때 돈 낼 거 내고 당당하게 나가고 겨루자.
예.
그런 사람은 존중합니다.
근데 비즈니스 딜을 잘하네, 이 친구.
네. 그렇죠.
괜찮아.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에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그런 거 아니잖아. 이런 사람은 제일 싫어합니다.
우리 좀 봐주세요. 우리 좀 봐주세요.
예.
그러면 그 순간 다 받고 안 봐줘요.
그렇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지금 제가 지난주에 파악한 거예요.
좋았어, 아주.
아주 좋았죠. 언제나 그렇죠.
아주 좋았어요. 이제 끝낼 거야?
아니요. 지금 이제 근데 그래서
<laughs> 그래서. <laughs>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미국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 안도 똑같은 논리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트럼프하고 마가 딱 맞는 지점이 그거예요.
그렇죠.
트럼프는 극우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트럼프는 그냥 자기예요. <laughs>
그러면
근데 이 부분에서 딱 맞는 거예요.
이 전체 국내 국제적 질서와 미국 내부 질서의 이 대혼란에 대한 이들의 머릿속에 있는 의식을 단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영어식으로 It's too PC.
즉 그동안?
이 지금 현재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It's too 너무 과다하다. 뭐가? PC가.
정치적 올바름.
그렇죠.
그동안은 그랬다는 거잖아요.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역겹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는 사실 반작용이죠.
그게 그렇죠. 너희 유럽 애들이 PC로 우리를 무시했어.
예.
하지만 내가 보기엔 너희들이 문제야. 똑같이 국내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뭐라 그러나 허위의식.
그렇죠.
그런 식으로 공격하는 거지.
그걸 이제 철학적으로 면밀히 따져봐야 되는데 따져보기 전에 철학은 좀 더 하더라도 현상을 먼저 고찰하자.
철학적으로 따져볼 만한 철학적 깊이는 없잖아요, 그들은.
그렇죠. 없는데 아니 없는데 무서운 거죠.
<laughs> 없는데.
그러니까 철학이 이들을 이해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현상을 먼저 봐야 되는데 작년 12월 말일 날 X라고 알죠?
네.
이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사들여서 한 거 X에 미국의 국토안보부가 하나에 이걸 올립니다.
옛날 트위터. <laughs> 나도 봤어.
봤어요? 이거 놀라운 거거든요. 시간도 밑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25년 12월 31일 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에서 1억 명을 추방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1억 명을 추방한 미국이 저렇게 아름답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마가가
그러면 저 위에 더 중요한 말이 있어요. 제3세계에 의해서 더 이상 지배받지 않는 나라의 평화. 평화로운 나라.
<laughs> 이게 이제 이건 마가의 세계관을 이해해야 되는데 마가는 이 제3세계 뭐 아프리카 출신들 또는 중동 출신들 혹은 남미 출신들 이 미국에 불법 체류하면서 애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백인들을 소수로 만들어서 미국을 뺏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예. <laughs> 1억 명이면 미국 인구가 얼마인지 알아요?
<laughs>
정확히 30%입니다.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을 1억 명을 미국에서 쫓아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이게 우리가 뭐 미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니까요.
미친 거지.
이 사람들은 아니고 이게 도덕성인 거예요.
인구 3분의 1을 미국에서 쫓아내고 나면 미국이 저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
<laughs> 이게 미국의 공식 기관에서 올린 거예요.
저게 마가예요. 그러니까 다시 저 평화롭고 영광스러운 미국으로 돌아가려면 3분의 1을 몰아내야 된다.
저게 마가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백인만 남기고 다 쫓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심지어 백인 중에서도 PC를 얘기하는 애들은 쫓아내야 된다.
이게 KKK가 예전에는 흑인만을 상대를 했는데 지금은 미국, 백인, 남성 제한 모두를 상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다 쫓아내야 버린다.
그렇지.
지금 스티븐 밀러 같은 애가 백악관에 들어가가지고 매일 3,000명씩 불법 체류자 쫓아내야 된다고.
예.
저 수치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겁니다.
<laughs>
<laughs> 또 저거는 그런데 가디언지에서 영국 가디언에서 뭐라고
야. 네, 저거 해설을 안 했네. 잘 가져오셨다.
예.
이게 국토안보부가 공식적으로 올린 거예요.
국토안보부가 올린 거라니까요.
공식적으로.
이게 <laughs>
<laughs>
더군다나 이게 사실은 저작권 침해예요.
미친 거지 진짜.
이제 일본의 어떤 작가가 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가디언지에서 그것도 막 비난하고 그랬는데
이게 마가 회원들이 자기들끼리 만든 게 아니고 국토안보부가 올린 거예요.
그렇죠. 예. 공식적으로 자기 계정에 국토안보부 계정에 미국 인구의 3분의 1을 쫓아내겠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진짜 마가의 기획이 이렇게 완성되는 거다.
미국 국적자 1억 명을 쫓아낸다는 겁니다.
이보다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 미친 거지 이거는.
더 심각한 게 있어요.
나치보다 더한 거야 이거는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민세관 단속국 ICE라고 하잖아요.
예.
거기서 지난번에 그러니까 그 누구냐면 르네 굿이라는 여성에 대해서 총 4발을 쏜 걸로 총 4발을 맞고 죽었잖아요.
총살이지 사실상. 예.
그러면 우리가 한 사회가 적어도 아 뭔가 잘못됐구나, 심각하구나, 이거 멈춰야 되겠구나 한 게 아니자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그 총을 쏜 사람한테 돈을 몰아줘요.
그렇죠.
돈을 몰아줘가지고 뉴스가 뭐가 나게 만드냐면 그가 백만장자가 되었다라는 뉴스가 나오게 만들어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지금 계속 모이고 있는데 현재 10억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도덕적으로
예.
그를 비난하거나 이건 말이 안 된다고 그 여론이 일어나자 그 사람을 부자로 만들면서 의도적인 거죠.
그렇죠. 예.
부자로 만들면서 그 시위를 죽여버리는.
예. 그렇죠.
그래서 부자가 됐다. <laughs> Millionaire가 <laughs> 총쏜 사람을 전화놓았어요.
millionaire가 된 조나단 로스.
그런 식으로 해결하고 있어요.
이건 그런데 그렇죠.
근데 이게 통한다는 거야, 한쪽에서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자국민을 정당한 근거 없이 총을 네 방을 쏴서 죽게 한, 예?
와, 미쳤다. 예.
그 이민 단속국의 요원인 요나단 로스를 쉽게 말하면 백만장자를 만들어줬어요.
예.
근데 그걸 주도한 사람이 누구냐가 중요해요 또.
그리고 얘기하세요. 내가 할 말 많은데.
예, 빌 에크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 또 하면 이게 미국의 역사를 이해해야 되는데 <laughs>
와, 진짜 대단.
예? 요즘에 내가 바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탈리아 해설하고 있잖아, 막.
이런 것까지 내가 알아야 되다니.
요새 바빠요.
그렇지.
국제적인
<laughs> 사람들이 이거 굉장히 사실은 우리나라 언론들이 이미 많이 매일 방송해야 될 내용이에요.
맞아요.
공영방송에서 공영방송이 이런 거 해야 공영방송입니다, 원래.
빌 에크먼 헤지펀드 얘기해 보세요. 예.
그러니까 빌 에크먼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그동안 헤지펀드로 행동주의 투자자라고 했었죠.
예. 좋은 의미죠. 그렇게 말했을 때는.
예, 그래서 실제로 원래는 그냥 투자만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행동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시민 주식 같은 거 해가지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삼성 상대로 소수 그 뭡니까 소액 투자자들 모아가지고 삼성을 건전하게 몰아가자.
예. 예.
그래야지 주가도 오른다. 이런 걸 행동주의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2023년도에 갑자기 돌변해요.
예. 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다시 말하면 지금 미국을 망치게 하는 게 뭐냐? 바로 PC다. 정치 올바름을 주장하는 그들이 주장하는 게 정확히 말하면 DIE라 하거든요. DIE. 들어보셨죠? DIE는 죽었다, 데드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많아요. 미국이 난리예요 지금. 그런데 이 티셔츠도 많이 나오고 그런데 DIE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기업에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고 있는 건 ESG잖아요.
네.
ESG만큼 미국에서 중요한 건 DIE예요. 대학이나 대학에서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대학에서 교수를 뽑을 때는 학생을 채용할 때도 DIE를 요구하거든요. 뭐냐면 diversity, 즉 다양성을 존중해라. 두 번째는 뭐냐면은 동등성, equity. 세 번째가 포용, 다양성, 평등성, 포용.
그 진보의 가치지 사실은.
그렇죠. 이걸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있어서 약자 또는 다양성을 존중하자는 거거든요. 이건 대학에서는 제가 이게 인문대학이나 사회과학대학에서는 이건 그냥 거의 불문율이에요. 전 세계가.
논쟁할 필요가 없는 네.
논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미국에서 그걸 전 세계에 퍼뜨렸어요. 그리고 철학적인 논쟁을 보면 이게 1980년대 이후에 전 세계 미국이 철학적 논쟁을 주도하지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깊이가 좀 낮잖아. 그런데 이때 즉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 간의 논쟁으로 철학적 논쟁을 이끈 사건이 벌어져요. 미국에서. 그 논쟁의 핵심이 돼요. 다시 말하면 미국에 있는 다양한 소수민족들 있잖아요. 다양한 정체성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존중할 것인가. 이것인데 이에 관해서는 철학적으로 얘기하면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철학적인 얘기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이게 다 이겼어요. 그래서.
다 이겼어.
그래서 affirmative action도 나오고 막 미국이 우리가 생각하는 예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미국, 그 진보적인 미국, 그리고 인권을 존중하는 미국, 민주주의의 그 리더인 미국, 이 미국이 그렇게 탄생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랬는데
그랬는데
지금 빌 에크먼이나 이런 즉 자유주의를 대변했던 사람들이 이 다양성 존중에 대해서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피로감을 일찍부터 느꼈지.
근데 단순히 피로감이 아니고 이제 그걸 경멸하기 시작했어요.
그 피로감을 느끼다가 트럼프와 마가의 용기를 얻은 거예요, 그들이.
그 다양성에 대해서 혐오감을 드러낸 첫 번째 제일 앞에 사람이 팔란티어에 이끄는 사람이에요. 그게 말하면 피터 틸입니다.
그렇죠.
그게 다양성의 신화라는 책이에요. 그러면서 이 빌 에크먼 같은 사람도 같이 붙은 겁니다. 이제.
IT 쪽이나 이 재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양반도 트럼프 총 맞았을 때 있잖아요.
예. 예.
대선 유세 때. 그때 지지선언을 해요.
그렇죠.
커밍아웃을 합니다, 이 사람도.
그러면서 이 세계적으로 뭐가 결합된 거냐면 자신은 기술공학을 꿈꾸던 사람들이 가장 경멸했던 것이, 즉 마가 가장 경멸한 게 어디냐?
예. 예.
월스트리트예요.
근데 손을 잡았어요.
그래 손을 잡았어요. 바로 그 사건이지.
그 페이팔 IT 쪽도 원래는 민주당 쪽이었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실리콘밸리가 이때 손을 잡았어요.
지금 기술공화국을 외치면서 월스트리트를 비난하던 자들과 월스트리트의 핵심 인자들이 결합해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다.
그래서 그 SF 디스토피아 보면은 기업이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모델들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그 모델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르네 굿이 총살을 당했다는 표현은 죄송합니다. 잘못된 표현이고.
저는 총살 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예. 내일 모레 미국 가야 될지 모르니까. <laughs>
<laughs> 그럼 취소하세요.
예, 취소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르네 굿이 죽음을 당한 그날 미국의 대부분의 백인들이 깜짝 놀랍니다.
놀랬지.
왜? 단 한 번도
백인 여성이 주부가
백인 여성이 그들한테는 가장 예를 들자면 나치 때도 그랬지만 이 마가가 가장 성스러워하는 아이를 가진 여성 백인 여성이거든요. 근데 그 여성이 대낮에 죽었어요. 그때 깜짝 놀란 거야. 그런데 이거 큰일 났네. 트럼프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반나절이 지나고 지날 때 빌 에크먼 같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따라서 아니야. 그 사람 휘파람 불었어.
이게 저절로 일어난 일은 아니라고 봐요, 난 이게.
이게 휘파람 불었어? 지금 휘파람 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나라를 지킨 사람이 있어. 나라를 지킨 사람을 위해서 모금운동을 해야 돼. 이때 미국의 백인들이 순간 생각을 바꿔요. 아, 트럼프가 위험한 수위까지 가고 있는 거 아니야 해서 저 폭력이 우리를 향한 건 아니네. 휘파람을 부는 저 사람들, 즉 흑인 편에 서고 약자 편에 서고 다양성을 준종하면서 지금을 미국을 위태롭게 하는 휘파람 부는 자들을 향한 거네.
PC주의자들.
PC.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네. 그러면서 모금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걸 보고 가장 세계적인 또 예술가가 있죠. 응? 스티브 브로드너라는 사람이 이걸 올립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미국에서 한참 문제가 됐는데 일러스트를 한 거잖아요. 지금 캐리커 이런 거 뭐라고 하죠? 삽화. 삽화인데 이분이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분이에요. 이런 분야에 있어서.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Kristallnacht in Minnesota라는 표현을 붙입니다. Kristallnacht. 저게 뭐냐면 미국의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보는 거냐면 즉 독일에서 나치가 권력을 장악하고 실질적으로 대중이 나치의 선동에 동조하게 된 결정적 사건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밤에 나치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금융 자본주의를 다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 금융을 장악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악마시해요. 그러면서 유대인들 금은방을 밤에 전부 가서 폭발하거든요. 막 유리 깨거든요. 유리창을 전부 깨. 그 아침에 보니까 밤에 이제 아침에 깜짝 놀란 거지. 독일인들이 야, 이거 나치 넘어가는 거 아니야? 독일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아침에 그 밤에 그 불빛 속에 깨진 유리를 크리스탈이라고 한 거예요. 수정의 밤. 이렇게 붙인 건데 독일인들이 그 다음날 이 폭력이 우리를 향한 게 아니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향하고 있네.
우리를 상대로 고리대금업자 하던 사람들을 지금 그런 거지.
하는 거네. 그러면서 이 크리스탈 나흐트, 즉 수정의 밤 이후에 급작스럽게 독일 대중이 나치에 동조하기 시작해요. 이런 사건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 예술가가 이렇게 평을 한 거예요.
좋은 통찰이네.
그렇죠. 이런 걸 또 돈 통찰을 알아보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laughs>
예, 좋은 통찰이야.
예.
그리고 그 빌 에크만이 또 하필이면 유대계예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다 맞물린 얘기예요.
맞물린 얘기입니다.
예.
굉장히 복잡한 얘기예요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
철학 얘기는 다음에.
<laughs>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느냐.
<laughs> 예.
이것도 한 축의 얘기거든요. 미국이 이제 다른 나라를 상대로 벌이는 일들도 있는데 지금 미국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그렇죠. 그렇죠.
미국은 이 트럼프하고 마가가 딱 붙어가지고 이게 진짜 미국인가 싶은 나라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알던 미국은 완전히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걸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나름대로 자기들을 도덕적 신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도덕적 신념의 뿌리는 주권의식이다. 그리고 그 주권의식이 가장 싫어하는 게 PC.
그리고 과거에 미국 그 극우라는 게 촌스럽단 말이죠.
It's too much PC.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네.
극우는 원래 촌스러워요.
그렇죠.
사고방식이 단순하고.
야만적이잖아요.
근데 이 극우의 그 미국 극우 마가에 지금 월스트리트하고 그다음에 실리콘밸리가 붙었다는 게 이게 문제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것을 굉장히 그럴듯하게 선망하게 보이는 효과를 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마가가 계속 힘을 잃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금융자본가들도 같이 거의 항복하고 결합돼 있거든요.
어떤 나라든 간에 자국민이 연방 요원한테 총을 맞고 죽었어요. 얼굴에.
그렇죠.
그러면 어떤 나라든 그 사람을 어떻게 징계할지에 대해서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갑부가 그 사람한테 돈을 막 쾌척을 막 하고 그러면서 백만장자를 만든 다음에 그걸 큰 뉴스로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을 다시 선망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게 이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지.
근데 만약에 그린란드를 만약에 미국이 저는 침공을 하기가 어렵다고 보는 이유가 침공하는 순간 이제 유럽도 이제까지 미국이 의존했던 안보를 바꿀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설마 아직도 하고 있을 텐데 대중도 유럽 대중은 설마 하겠지만 난 유럽의 그 정치인들은 설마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예. 지도자들은 다 설마 안 하죠.
이제 안 할 거예요.
아, 저 정도는 파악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국제 질서가 바뀌고 있다.
예.
그래서 이탈리아 총리도 우리나라에 급하게 온 거다.
그렇지. 이탈리아 총리도 한국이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딱 보니까 한국이 잘하고 있거든.
예.
영리한데 우리하고 힘을 합쳐서 뭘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도 기회입니다.
기회죠.
예.
엉망진창이 되고 있는 때는 항상 기회예요.
기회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장 큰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한테 힘을 길러야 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막강한 힘이 뭐냐?
힘을 길러요.
힘의 원천이 뭐냐? 최첨단 제조업이라는 거예요.
그만 얘기해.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내일 또 얘기해, 또 얘기해.
네.
할 얘기 요새 너무 많아, 사실.
너무 많아.
국제뉴스가 볼 게 너무 많아.
예, 이건 이제 철학 얘기를 하면 더 재밌는데.
그건 나중에요.
예. <laughs>
장동혁 대표 지금 빨리 돌아가셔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데 밥을 안 뜨고 계셔.
그분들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지금 큰일 났어요.
모르려고 계셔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내일 혹은 모레 혹은 언제 뵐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 <laughs>
<laughs> 안녕. 자, 들어가시고.
안녕.